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에픽 크리에이터 짜비쿤입니다. 최근 모험가 라스가 출시됐죠. 평들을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좀 사람 구실한다, 쓰다 보니까 쓸수록 좋다, 뭐 이런 의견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른 가능성을 보고 기사단 공덱을 연구를 해봤는데요. 아, 그 결과 이 확정 공덱 하나가 발견이 되어서 테스트 후에 여러분께 전격 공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께서 참고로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자, 요 테스트는요, 어, 실내나 대전 신청을 통해 진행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전투의 열광이 뜨기 전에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열광과 관련된 변수는 없었습니다. 두 번째, 방덱 테스터는요, 에이아이하고 동일한 순서로 스킬을 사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뭐 스킬에 관련된 변수도 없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실레나는 네 명이 선택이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쫄몹이 어쩔 수 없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테스트에 도움 주신 그리고 비크자체님, 쌍팔님, 그리고 레이놀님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. 덕분에 완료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아, 아, 아. 비크님하고 쌍팔님이 사용하신 집빌이나 카일로는요, 어, 확인한 결과 전부 공격력 사천삼백, 치피 삼백이십, 뭐 요 정도 수준의 스펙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라스 확정 공덱은요, 다음과 같은 방덱을 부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뭐 요즘 가장 핫한 방덱 목록들이죠. 이제 첫 번째가 요 메카찰 방덱입니다. 메이드클로의 찰스, 카일론 쓰는 방덱인데요. 요 방덱 변수 없고요. 뭐 여기에 선턴잡이 상대 방덱에 메루리가 있어도 뭐 바뀔 거는 없습니다. 제가 집빌이 없어갖고 여기다가 올릴 수는 없는데, 이제 뭐 메루리, 카일론, 집빌 들어간 덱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아우, 이게 <laughs> 집빌이 없으니까 여기다 올려놓고 보여드리지도 못하는데, 어쨌든 릴리아스, 카일론, 그 다음에 집빌, 뭐 요런 덱도 전혀 문제가 없으며, 이제 요런 방덱 있죠. 메이드 클로에나 루엘이 들어가 있고 릴리아스, 월랍이 들어있는 방덱, 요런 방덱에도 뭐 딱히 어려움 없이 뚫어낼 수가 있습니다. 뭐 또 예전에 유행했던 이제 요런 식으로 릴리아스나 월세시를 놓고 찰스랑 헤로나로 보조했던 뭐 릴차례, 월차례 요 방덱에도 뭐 무리 없이 뚫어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마디로 바사르 방덱을 제외하면 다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어차피 바사르는 뭐 적폐 중에 적폐니까 <laughs> 어쩔 수 없고요.
자, 그러면 테스트에 사용한 해당 캐릭터 스펙들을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른 캐릭터들의 스펙컷은 그나마 맞추기가 좀 쉬운데요. 환텐의 장비를 세팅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 환텐의 세팅이 매우 난해하다는 점은, 어, 여러분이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먼저 오늘 공덱의 주인공 라스입니다. 속도를 이백십 이상 땡겨주고요. 생방을 땡겨줘야 됩니다. 방어력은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넉넉하게 생명력이 한 이만 사천 정도까지는 올려주실 수 있으면 올려주는 게 좋고요. 아티팩트와 같은 경우는 아우리우스나 아다만트 중에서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집빌 변수를 차단하려고 아우리우스를 쓰긴 했는데, 음, 아다만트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라스 같은 경우는요, 공격력 사천삼백, 치피 삼백이십이 넘는 카일론이 바구니 공대 터지고 쳐도 딸피긴 하지만 안 죽습니다. 살아남는 스펙이에요. 자, 다음 캐릭터를 볼까요? 자, 죄젤입니다. 혹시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죄악의 안젤리카 사용설명서라는 영상 보셨나요? 그 공덱을 기사단용으로 압축시킨 게 바로 이번 덱입니다. 대신에 속도 세팅이 아레나용보다 조금 높습니다. 어, 속도를 이백삼십 이상은 맞춰주시고 이제 저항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환테네입니다. 그 이세타마에서 쓸 때는 속도가 거의 필요가 없어요. 타마의 오십 퍼센트 이내에만 들어오면 타마가 턴을 먹는데, 여기서는 속도 이백에다가 면역셋까지 파밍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치확까지 백 퍼센트 맞춰줘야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환테네를 속도 이백을 맞추는 이유는요, 상대 집빌한테 턴을 안 뺏기기 위해서입니다. 대부분 집빌이 속도 이백에서 딜 세팅을 하는데요. 똑같이 이백 속을 맞춰놓으면, 어, 죄젤의 속도 버프 때문에 무조건 선턴을 먹게 됩니다. 근데 저는 아직, 어, 면역셋 파밍을 못했어요. <laughs> 치확 땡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헬이에요, 헬. 진짜 난이도가 높아요. 결과적으로 지금 요 공덱을 사용합니다. 생각하신 것보다 파괴력이 엄청납니다. 변수 또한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죠. 제 테스트를 도와주신 분이 영웅 스펙면에서 최상위권에 들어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크게 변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어서 시뮬레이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기사단전에서 어떻게 운용을 하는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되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좋은 정보가 여러분께 바로바로 날아갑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뵈어요. 바이바이.
친한 척은 하지 말아줘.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내 힘을 나눠줄게.
꼭 싸워야 한다면 각오하는 게 좋아.
좋아. 아, 덤빌 거야? 무서워하지 마. 끝내줄게.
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!
방황하는 마음 영원히 떠돌아라.
내가 지켜줄게. 악을 불태우리. 정화의 불길이여!
어, 좀 쉬고 싶은데 도와줄래?
날 재밌게 해봐.
어, 좀 쉬고 싶은데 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쉽지 않을 거야.
좋아. 흥, 지루해. 녹아버려라. 악몽 속으로.
건방지네. 넌 처형이야.
피의 질주, 고통의 환희.
꼭 싸워야 한다면.
아픈 건 질색이라니까. 여기야.
날 재밌게 해봐.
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.
꽤 훌륭한 실력이군. 풋내기 치고는 말이다.
아픈 건 질색이라니까? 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불타올라라, 생명의 태양이여!
아, 덤빌 거야? 녹아버려라! 악몽 속에
본때를 보여주지!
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.
시작해볼까? 받아라!
좋아.
저애만 죽으면 끝인가? 누구 없나?
이건 날아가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저애만 죽으면 끝인가? 저 더러운 것들을. 갈기갈기 찢을 시간이야.
내가 지켜줄게. 각오하는 게 좋아.
좋아. 날 재밌게 해봐. 핥아줄까? 밟아줄게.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할까 했는데 시시하네.
시작해볼까? 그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!
맞을 생각은 없어. 얍!
아픈 건 질색이라니까? 누구 없나?
주제도 모르는 것들. 우선은 가볍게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헛! 약속은 반드시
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.
내가 지켜줄게. 각오하는 게 좋아.
좋아.
주제도 모르는 것들. 무서워하지 마. 끝내줄게.
다섯 계절의 정령들이여, 힘을 빌려주세요.
복종하라. 무릎 꿇어라.
시작해볼까? 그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!
실력 차이를 보여주지!
어, 좀 쉬고 싶은데. 누구 없나?
지루해.
약속은 반드시 지킨다고.
지금까지 잘 버텼구나. 하지만 여기까지다!
날개를 펴 호로리, 출격이다. 아픈 건 질색이라니까. 저 더러운 것들을. 갈기갈기 찢을 시간이야.
시작해볼까? 쉽지 않을 거야.
좋아.
이 힘을 보아.
승리를 향해. 날 재밌게 해봐. 핥아줄까? 밟아줄게.
내가 지켜줄게. 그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!
저애만 죽으면 끝인가? 여기야.
아, 덤빌 거야?
좋아, 한번 해보자고.
어, 좀 쉬고 싶은데. 도와줄래?
좋아. 이건 영원한 악몽이라니.
저애만 죽으면 끝인가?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내. 힘을 나눠줄게.
꽤 훌륭한 실력이군. 풋내기 치고는 말이다.
싸워야 한다면 받아라!
좋아.
복종은 무릎 꿇어라.
주제도 모르는 것들. 녹아버려라! 악몽 속.
아직 멀었다. 시작해볼까? 헛!
아픈 건 질색이라니까. 도와줄래?
아, 덤빌 거야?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불타올라라, 생명의 태양이여!
이건 영원한 악몽이라니까?
아픈 건 질색이라니까? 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.
내가 지켜줄게. 각오하는 게 좋아.
아, 덤빌 거야? 무서워하지 마. 끝내줄게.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이걸로 모두 끊어내겠다.
정령의 힘을!
시작해볼까? 악을 불태우는 정화의 불길이여!
저애만 죽으면 끝인가? 누구 없나?
좋아. 주제도 모르는 것들.
싸워야 한다면
어, 좀 쉬고 싶은데. 여기야.
흥, 지루해. 어딨니?
좋아, 한번 해보자고.
이건 영원한 악몽이라니까?